네, 안녕하세요. 한국알테어 주력기술본부 유준재입니다. 오늘 웨비나 주제로는 HyperWorks 이천십구 엑스의 BatchMesher 사례 삼 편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네, 목차입니다. 목차는 총 두 가지 저희 모델을 가지고 한번 사례를 분석해 볼 텐데요. 첫 번째로는 fillet을 인지해서 하는 fillet mesh control 기능을 한번 배워보실 거고요. 두 번째로는 surface hole을 인지하여서 hole washer mesh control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존의 일 편, 이 편과 마찬가지로 이제 파라미터와 criteria 세팅값을 변경해서 어, BatchMesher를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 어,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fillet mesh control입니다. 바로 이제 예제 모델인데요. 어, 이 예제 모델에서 이제 fillet case라는 에이치엠 파일을 여시면 이런 모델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파라미터 세팅 값을 지금 아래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맞춰주실 건데요. 네, 이 표를 잘 나중에 기억하시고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목표로는 오픈하는 법, 그리고 fillet table 정의, fillet table이 이 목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파라미터 criteria 파일 import하는 법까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HyperWorks X를 켜야겠죠? 이렇게 미리 켜놨습니다. WorksX에서 내 파일에 오픈, 에이치엠 모델 여기로 들어가셔도 되고 바로 여기 열기로 들어가셔도 됩니다. fillet case 에이치엠 파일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fillet mesh control 자체가 wide, fillet의 wide를 기준으로 네, 컨트롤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태그를 달아놨어요. 보시면 여기는 뭐 팔, 이십육, 이십이. 그래서 이거 기준에 맞게 이제 컨트롤을 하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atch mesh는 일, 이 편과 마찬가지로 여기 상단에 pull-down menu bar mesh 클릭하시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에 General 투디 Mesh에 조그만한 dropdown 버튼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네, 여기 dropdown 버튼 보이시나요? 네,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은 Batch Mesher를 클릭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이라이트가 되면서 BatchMesher 옵션 창이 켜지는데요. 여기 왼쪽에 조그만한 pull-down menu bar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Edit Parameter와 Edit Criteria를 통해서 각각의 파라미터 세팅, criteria 세팅을 하-, 해주실 수 있는데요. Edit Parameter에 먼저 클릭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디폴트 값으로 세팅되어 있는 Parameter Editor입니다. 오늘 저희가 배워보실 어, 거는 이 fillet인데요. 피처 왼쪽에 feature fillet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게 fillet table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 fillet table을 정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 fillet table 정의하는 거는 굉장히 쉬운데요. 여기 보시면은 add, add 시키는 게 있고 remove 시키는 게 있습니다. add row를 한번 클릭해서 지금 이런 식으로 row를 여러 행을 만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원하는, 아, 지우고 싶은 행 클릭하신 다음에 이거 X 버튼 누르시면 지워지기도 합니다. 뭐 차근차근 란을 살펴보자면요. 이거는 R값에 대한 범위를 지정해 주는 거고요. 이거는 wide에 대한, fillet width에 대한 값을 지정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method 란이 있는데요. method 란은 클릭해 보시면 midline split, split and suppress, enforce row, 그다음 remove 이렇게 있습니다. 이 각각의 method를 사용해서 이제 원하는 컨트롤을 가능하게 하는 건데요. 쉽게 말하면 R값과 wide의 범위 안에 각각의 범위를 범주를 나눠서 그 method, 원하는 method를 통해서 이제 mesh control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어, 지금 제가 피피티 준비한 화면으로 잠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이게 방금 제가 설명드린 define fillet table입니다. 네, fillet table을 정의하는 거를 한번 네, 들여다봤었는데요. 이제 remove 옵션은 여기서 권장하지 않는다고 되어 있기도 해, 합니다. 그리고 어, split, 어, fillet width보다 큰, 그리고 minimum element size는 split and suppress method를 통해서 해결이 될 수가 있어요. 이게 뭐, 뭔, 무슨 말이냐면, 이제 최소 요소 사이즈를 저희가 지정을 해주는데, 이 지정해주는 게 fillet wide, 이 fillet width보다 넓었을 때, 그때 자동으로 split and suppress 기능을 사용하면은 이 안에 네, 잘 mesh가 되도록 컨트롤을 해주는 그런 method입니다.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두 번, 어, 세 번째 이 항목 보시면은 target element size가 나오는데요. Target element size가 fillet width보다 작고 그리고 max, maximum 최대 element size보다 작으면 그러면 enforce rows라는 method를 사용해서 뭐 하나의 행, 두 개의 행 등 행을 고정해서 그 이 layer 수를 고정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면은 여기 보시면 Minimize Transition이라고 조그맣게 이렇게 항목이 또 하나 더 있어요. 이거는 말 그대로 이제 tria element를 최소화시키는, 네, 최소화시켜서 mesh control을 해주는 기능입니다. 이거는 물론 이제 fillet의, fillet의 tria 요소를 말하는 거겠죠. 보시면은 왼쪽에는 before고요. 오른쪽에 after입니다. 왼쪽은 General Mesh, 투지 mesh로 쳤을 때 이렇게 tria, tria mesh가 조금 생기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오른쪽 보시면은 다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quad로만 쳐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예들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오픈했고요. Fillet 테이블 정의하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이제 기존에 제가 세팅했던 거를 불러올 수도 있고 세팅했던 걸 저장을 할 수도 있어요. 여기 보시면 파일 버튼, 뭐 그리고 저장 버튼, Save As 버튼이 이렇게 있는데요. 네, 한번 저는 제가 이전에 저장했던 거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element size는 오 밀리미터로 지정이 되어 있는 거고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설명드렸던 것과 같이 R 값에 대한 범위를 이렇게 조정을 했어요. 십이랑 칠십, 그리고 wide도 뭐 영 점 일부터 이 점 오, 이 점 오에서 육, 육에서 구 이런 식으로 항목을 나눠서 네, 원하는 mesh control을 하기 위해서 네, wide와 R 값을 이렇게 범위를 구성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method도 아까 split and suppressed 사용하면은 이제 fillet wide보다 큰, 이거보다 이 fillet wide보다 큰 element가 생성됐을 때 네, 이 method를 많이 사용해 준다고 했는데요. 어, 제가 element size를 오로 네, 지정을 해놨기 때문에 method를 split and suppressed로 네, 고정을 해놓았습니다. 이 상태에서 apply, 네, OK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렸었는데, 그리고 두 번째로 Criteria Editor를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디터도 마찬가지로 이제 저희 criteria 값을 직접 이제 목, 타겟하는 criteria 값을 입력해서 최대한 근접하게 맞춰주기 위해서 세팅을 하는 그런 옵션인데요. 이 에디터도 마찬가지로 좀 lag이 걸려서 여기 열기와 저장, Save As 다 전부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것도 미리 제가 설정해 놓은 파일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똑같이 apply, OK 클릭하시면 됩니다. 네, 그 후에 이제 surface를 선택하실 건데요. 이렇게 드래그, 왼쪽 마우스 좌우 클릭으로 드래그 하셔도 되고 컨트롤 A 누르셔도 됩니다. 그 상태에서 mesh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BatchMesher 일, 이 편과 마찬가지로 기존 general 투디 mesh보다는 조금 시간이 소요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지금 왼쪽 하단에 로딩창 보이는데요. 네, 보시면은 mesh가 되고 있는 네, 로딩 창인데 생각보다 좀 오래 걸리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어, geometry cleanup이나 제가 세팅해준 값에 맞춰가면서 그 후에 mesh 작업까지 자동으로 해주기 때문에 오래 걸리는 거라고 알 수 있습니다. 네, mesh가 완료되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잘 보기 하기 위해서 네, 그 geometry 투명하게 했고요. 컬러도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바뀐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 보시면은 이제 fillet 구가 굉장히 깔끔하게 mesh가 쳐져 거, 쳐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그 파라미터랑 criteria 세팅해 놓은 거 또 파일을 웨비나 끝나고 그 밑에 자료 다운로드 받는데 다 올려놓을 놓을 테니까 그거 한번 참고하셔서 예제 진행해 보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슬라이드로 넘어오겠습니다. 근데 저희는 네, 오픈해봤고 fillet table도 정의를 해봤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fillet mesh 된 것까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fillet mesh control은 네, 끝이 났습니다. 다음으로는 hole washer mesh control이라는 걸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례, 사례입니다. 네, 목표로는 그 앞에 fillet mesh control과 마찬가지로 파일 오픈하는 거, 그리고 hole table 정의, 정의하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parameter criteria 파일 import해서 이제 mesh 쳐진 거 확인하는 작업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델명은 hole washer model 점 에이치엠 파일이고요. 이 밑에 나와 있는 테이블이 hole table입니다. 이제 fillet, fillet mesh control과 조금 이제 유사하게 파라미터 세팅과 criteria 세팅 값을, 아, 세팅을 통해서 이제 mesh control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시 네, HyperWorks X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제 hole table washer model 보시면 이렇게 hole들이 뚫려 있고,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어, hole의 R 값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R 값을 제가 태그를 달아놨습니다. 뭐 근데 mesh 후에는 이 R, 그 태그 단계에 지워진 거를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달아놨고요.
네, 이전과 마찬가지로 여기 상단에 pull-down menu bar mesh 클릭하시면 네, 여기 General 투디 Mesh 오른쪽 하단에 조그마한 dropdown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 클릭하시면 batch mesh가 있는데요. 이거 클릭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edit parameter 어, 왼쪽에 조그마한 pull-down 메뉴 클릭하시고 edit parameter 네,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번에는 parameter feature에 보시면 holes 투디라고 있어요. 쓰기 때문에 투디, holes 투디에서 한번 테이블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번, 네, 이번 webinar에서는요, 여기 상단에 있는 이 박스가 바뀌는 것을 한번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를 중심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호, hole washer, hole, hole washer mesh control은 어, 좀 더 fillet보다 간단하다고 예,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제 R값과 뭐 treatment 두 가지 정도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priority 이렇게 세 가지 정도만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treatment 클릭해 보시면 이게 아까 아까 fillet mesh control의 네, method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시드나 뭐 리무브, 와셔, 네, 이렇게 네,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냥 말 그대로 뭐 제거하거나 와셔에 대한 mesh를 치거나 네, 이런 항목들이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슬라이드로 잠깐 되돌아오면요. 네, 지금 구성한 게 이거고요. 이제 어, 이거는 pri, priority 우선순위 항목인데요. 우선순위 항목은 말 그대로 이제 우선 그 hole에 mesh를 칠 때 이제 우선순위를 washer mesh를 칠 때 우선순위를 둬서 두 개 겹친다면은 이 그림과 같이 두 hole이 너무 근접해서 와셔가 겹친다면 어떤 한 곳에 우선순위를 둬, 둬서 네, 거기만 washer mesh가 쳐지게 하는 네, 그런 옵션입니다. 네, 이것도 참고하셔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프로그램으로 넘어오겠습니다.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만들어서 저장해 놓은 게 있는데 한번 불러오겠습니다. 파일이 조금 네, 깨진 것 같은데 잠시만요.
네, 이거 import를 이제 했습니다. 여기 파일 오픈에 네, 기존에 저, 저장해놨던 이 파라미터 세팅 값을 네, 열었습니다. 한번 보시면은 여기 hole 투디 보시면 네, 안 나와 있던 게 이게 저장 제가 저, 따로 저장을 해놓은 거거든요. 네, R 값이랑 range 값, 그다음 treatment, 네, priority도 이렇게 설정을 해놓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apply, 네, 그리고 OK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에 이후에 또 이 pull-down menu bar 클릭하셔서 criteria 저장해 놓은 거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apply, OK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컨트롤 A나 네, 드래그 다시 켜주시면은 네, 컨트롤 A 클릭하시면은 지금 오, 어, element size 오 밀리미터로 설정되어 있는 거 보시면은 이제 변경된 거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에디, 에디터를 이용해서 apply 오케이를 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BatchMesher를 꺼도 네, 여기 이전 이력이 남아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오 밀리미터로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후에 mesh 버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하단 보시면 mesh 진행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네, 조금 기다려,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mesh가 완료되었습니다. 어, 좀 더 mesh 잘 보기 위해서 이 geometry, geometry를 투명하게 한번 바꿔보고요. 색상도 좀 밝은 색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hole washer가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보시면 제거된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리무브 옵션 사용해서 네, 이렇게 된 거고요. 이제 나머지도 확인해 보시면 이제 hole 주위에 와셔가 이렇게 생성이 잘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다시 슬라이드로 한번 넘, 아, 넘어오기 전에 팁으로 이렇게 계속 마우스 올려, 모델에 올려놓으면 이렇게 하이라이트가 되잖아요. 여기 파일에 Preference 들어가시면은 네, 퍼포먼스라고 있어요. 음, 여기 hover highlighting 있는데 이 display hover highlighting 체크 해제하시면요. 네, 이전에 클래식 버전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이드, 어, 하이라이트가 안 되게 됩니다. 네, 클릭을 해야만 하이라이트. 네, 혹시나 이제 fillet이나 이거 hole 같은 거 확인하실 때 많이 이용하실 것 같아서 소개해드립니다. 그리고 슬라이드 다시 넘어오면요.
네, 저희는 이제 hole washer 메디, mesh, hole washer mesh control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았고요. Hole table 정의하는 법, 그리고 파라, 파라미터 criteria 파일 input하는 방법까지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네. 더 알아보기입니다. 그리고 제가 왜 넣냐면 이제 어, BatchMesher가 사례가 일 편, 이 편, 삼 편으로 나뉘어 있는데요. 삼 편까지로 일단 웨비나는 종료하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추가로 BatchMesher에 대해서 좀 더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이나 알아보고 싶으신 분들 활용하려고 제가 이렇게 링크랑, 네, 블로그 링크랑 이렇게 help, 네, 경로 올려놨으니까 참고하셔서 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네, 일, 이 편에서 이 자세 알아보기는 들어가 봤으니까 생략을 하고요. 네, 단축키 에프 원 눌렀을 때 help 들어가지는데 이제 BatchMesher 같은 경우는 파라미터와 criteria 세팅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다른 항, 항목이 있어요. 에프 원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안 되는 것 같은데 제가 네, 켜놓은 게 있습니다. 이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지금 저는 띄워놨는데요. 왼쪽에 이제 아이고 파라미터 세팅이라고 해서 이 mesh 탭에 Define Mesh Control, 그 다음에 Edit Criteria and Parameter Files, 그 다음에 Parameter Setting, Criteria Setting 이렇게 두 개로 확인하실 수 있거든요. 여기 들어가셔서 이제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필요하신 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parameter settings 들어가면요. 제가 오늘 설명드린 fillet과 뭐 hole 투디에 관련된 설명도 나와 있고요. 보시면 오른쪽에 또 이렇게 네, 페이지와 나눠 있기도 하니까 한번 참고해서 네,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Fillet이나 네, hole 투디 보시면 예제도 비슷한 게 네, 저희 제가 했던 거랑 아마 비슷할 거예요. 네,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BatchMesher는 일, 이, 삼 편 모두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